인문학의 대중화를 위해 앞장서온 이지캠퍼스가 종합교육기업 KG에듀원과 하나가 됐습니다. 우리는 넓은 지식의 바다에서 여러분이 길을 잃지 않도록 지식 길잡이로서의 사명감으로 달려왔습니다. 우리는 여러분이 세상을 새로운 시각으로 볼 수 있도록 전문성을 갖춘 최고의 강사진과 함께 직업능력 개발 교육부터 자기개발 교육까지 생애 전반에 필요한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려 합니다. 그리고 이 콘텐츠를 언제 어디서나 이용할 수 있는 지식통합 교육 플랫폼을 구축할 것입니다. 여러분의 평생학습 파트너로서, 시장을 선도하는 교육 콘텐츠 리더로서 더 많은 조직과 개인이 무한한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KG에듀원과 함께합니다. 꿈을 이루어주는 대한민국 대표 교육기업 KG에듀원. Think Great. 존경받는 기업, 자랑스러운 회사. 우리는 KG입니다.